Yeah. 로제. 집순이가 불검을 보내는 법. 하위 먹시미 윤이나입니다. 어? 일어서기 성공했대요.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오늘은 하루 종일 로제 음식만 먹기 영상이고요. 사실은 제가 오프닝 찍는 걸 깜빡해서 다 먹고 찍고 있어요. 스포 하나를 하자면 이번에도 어쩌다 보니까 하루가 아니라 이틀 동안 찍었어요. 이틀 6kg 이름을 바꿔볼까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암튼 제가 로제를 진짜 좋아해요. 그 토마토 소스랑 크림 소스랑 더해진 그거 로제 아시죠? 뭐 때문에 이렇게 유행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로제가 여기저기서 많이 보여가지고 날 잡고 이렇게 먹어봤습니다. 그럼 로제의 세계로 휘리릭! 하위 뿅. 오늘의 아침 로제 칼제비입니다. 오늘의 아침이자 로제만 먹기 하루 스타트는 로제 칼제비라고 제가 막 배달 어플 막 뒤지니까 나오더라고요. 이런 게 칼국수랑 그 수제비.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맛있겠죠? <laughs> 뭔가 파스타, 떡볶이 약간 이런 거는 조금 흔하니까 칼국수로다가 짠! 잘 먹겠습니다. 파스타 먹는 것 같아요. 파스타. 파스타인데 면이 파스타가 아니에요. 되게 느낌이 좀 되게 막 요리꿀링하다. 이상하네. 파스타인데 파스타가 아니야. 맛있다. 이게 멸치육수를 쓰시나 봐요. 이렇게 멸치육수가 여유분을 따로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김치도 오고, 되게 특이하다. 제가 칼국수 수제비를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로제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시킨 건데 역시나 모짜렐라 치즈. 근데 저는 여기서 좀 더 치즈가 추가되면 좋을 것 같아서 잠시만요. 치즈 좀 가져올게요. 파마산 치즈. 와우. 아, 뿌리니까 훨씬 맛있다. 좀 더 치즈치즈해졌어요. 아, 근데 괜찮은데요? 저 완전 처음 다 먹었을 때는 이 느낌이 강했는데 먹다 보니까 진짜 파스타 같아요.
아, 그래도 칼국수.
아, 맛있다. 아, 먹으니까 잠 깬다. 아, 너무 피곤했는데. 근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고춧가루 같은 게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살짝, 살짝 매워요. 스파스파할 정도는 아니고 이 정도?
양파, 어니언. 여기다 밥 말아 먹으면 리조또. 우리가 아는 로제 파스타랑 10%? 정 없으니까 한 12%? 그 정도 달라요. 다른 소스, 다른 식감, 다른 면. 근데 색다른 맛이 있다. 맛있다. 김치를 한번. 와, 좋다. 김치 이렇게 주는 거 좋다. 엄청 막 물리는 맛은 아닌데 그래도 하나씩 이렇게 입가심하기 좋은 것 같아요. 아, 수제비를 안 보여드렸나? 수제비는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제비처럼 생겼어요. 근데 이제 주황색 수제비인 거죠. 아, 특징 생각났다. 이게 면이 파스타 면이 아니라 칼국수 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파스타보다 더 두껍잖아요. 배가 엄청 빨리 배부르네. 아. 저는 이제 1, 2인분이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적혀있으면 보통 1인분으로 인식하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적당히 자제해서 먹으면 2인분 가능할 것 같아요. 슬슬 배부른데? 오이도 있네. 이제 봤어요, 이제 봤어. 이거 오이가 들어있네요. 진짜 일반 칼국수처럼. 오이? 배부르다. 마지막 치즈만 긁어 먹고.
치즈.
잘 먹었습니다. 바이. 하위. 또로로로로 로제탕 수육. 약간 먹심내 포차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불을 끄고 조명을 켜봤습니다. 오늘 저녁은 찹쌀 로제 탕수육, 로제 찹쌀 탕수육이고요. 꼬바로우죠, 꼬바로우. 망했어요. 왜냐면 제가 원래 두찜 로제 찜닭을 먹으려고 했는데 그 네고왕 할인을 받아서 이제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게 오늘부터 오늘 3월 4일 선착순 결제가 아니라 선착순 쿠폰 다운로드로 바뀌었어요. 제가 그걸 다운받으려고 한 30분 전부터 대기 타가지고 막 했는데 네. 예상하시다시피 선착순 안에 못 들어서 <laughs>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어찌할까 고민을 하다가 내일 다시 도전해보기로 하고 오늘 하루 육끼는 이틀 육끼로 제 멋대로 또 바꿨어요. 다시는 하루 육끼를 이틀 육끼로 바꿀 일이 없다 생각을 했는데
먹시미의 시간은 2분의 1로 흐른다.
그냥 내일까지 찍고 조금 더 다양하게 보여드려야겠다 해가지고 두찜 로제찜닭은 내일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배가 고프니까 얼른 먹을게요. 와, 어떻게 꼬바로 그 로제가 있지? 대박이다 진짜.
로제 찹쌀 탕수육. 잘 먹겠습니다. 야, 로제 소스는 진짜 안 어울리는 음식이 없네? 우와, 토마토 맛이 좀 많이 나는 소스예요. 파인애플 들어갔네? 탕수육 소스에서 로제로 바뀐 거니까 일반 탕수육 소스에서 볼 수 있는 파인애플이랑 표고버섯 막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약간 그 뽕신인가? 니뽕 내뽕 이런 크림 짬뽕으로 유명한 데 있잖아요. 약간 짬뽕계 혁신 그거 소스 느낌이 나네요 좀. 괜찮네. 맥주를 까봅시다. 이거는 호가든 로제. 제가 또 블랙핑크의 로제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맥주도 로제. 와, 어떡하지? <laughs> 잠시만요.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 호가든 로제는 진짜 맛있어요. 일반 맥주에서 no 광고 약간 이렇게 달달한데 그렇다고 너무 꽃향이 또 나지 않고 약간 라즈베리 느낌이 나기도 하면서 아무튼 되게 달달한 맥주예요. 근데 이 방에서 이렇게 불 끄고 조명만 켜니까 되게 좀 분위기 있는 것 같은데요? 자주 켜봐야겠다. 자, 맛있다. 그 찹쌀이 이렇게 쫀득쫀득해가지고 이렇게 늘어나요. 우리 생각하는 파스타 거기에 들어가는 로제 소스보다 약간 토마토 맛이랑 파인애플 맛이 조금 더 많이 나는 시큼? 상큼? 그 맛이 좀 더 많이 나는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은 야채 춘곤입니다. 로제 소스에 이렇게 찍어가지고 제가 또 춘곤 재질 되게 좋아하잖아요. 약간 춘곤이 약간 얇지 않아서 그런지 방금 튀기지 않아서 그런지 살짝 바삭함이 좀 덜하네요. 아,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파인애플. 아, 로제 짜장면은 없나? 맛있다. 너무 괜찮은데? 로제는 진짜 뭐 어디다 찍어 먹어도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밥 비벼 먹어도 맛있고 그냥 빵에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피자빵, 로제 피자빵 이렇게. 아까운 소스. 솔직히 로제만 며칠 먹어도 안 물릴 자신이 여기까지 있습니다. 다 먹고 아까 먹다 남은 로제 칼제비를 다시 이어서 먹어야겠어요.
이 코바로의 그 쫀득 늘어난 재질이랑 로제 소스랑 만나니까 확 막 느끼한 게 확 와서 너무 좋은데? 근데 빨리 물리시는 분들한테는 더 빨리 물릴 수도 있겠다. 저는 아닙니다. 아, 너무 좋은데? 오늘 평일인데 되게 주말 저녁 같아요. 주말을 마무리하면서 나에게 주는 마지막 만찬 이런 느낌. 파스타를 조금 끓여올게요. 새로운 음식 탄생. 맛있다. 칼제비가 좀 더 파스타 소스에 가깝고 좀 더 치즈치즈스러워요. 조금 더 느끼하다. 꼬바로가 조금 더 상큼해서 덜 물린다. TV 보면서 먹을게요. 하위. 짜잔! 맥시멈 로제 피자빵. 추워. 다음날 아점입니다. 식빵만 사와가지고 집에 있는 재료들로 이렇게 로제 피자빵을 만들어봤어요. 아하, 여기는 파마산 치즈, 여기는 모짜렐라 치즈. 요, 더 꿀 걸 그랬나? 짠! <laughs> 되게 짭짤해요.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제 엄청 짭짤해서 얘보다는 얘가 좀 더 그거를 좀 중화시켜주는 맛이 날 것 같아요. 모짜렐라 치즈가 살짝 이렇게 짭짤한 거를 이렇게 싹 커버해주는? 근데 얘는 파마산 치즈를 뿌려서 더 짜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맛있다. 진짜 옥수수콘 사고 삶의 질이 조금 좋아졌어요. 옥수수콘은 그냥 빵에 올려 먹어도 맛있고 그냥 맛있어. 이거 한 캔에 990원밖에 안 하거든요. 아무 때나 막 넣어서 먹으려고요.
와, 너무 맛있는데? 쫄깃쫄깃한 건 뭐지? 버섯인가 보다. 아, 맛있다. 옥수수콘은 무조건 많이 넣어야 돼요. 다다익선. 짠! 이거는 파마산 피자볼. 피자빵. 아, 이거 진짜 짜다. 이거 약간 아메리칸 느낌. 미국에서 페퍼로니 피자를 시켰을 때 그 나트륨 수치 그 정도로 짜요. 그래도 옥수수콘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으니까 옥수수콘 넣기 잘했다. 여기는 옥수수콘 원래 안 넣으려 했었거든요? 넣은 건데 옥수수콘 때문에 조금 그게 그나마 좀 그거시기 하다. 근데 가성비가 약간 적은 노력과 적은 재료? 아, 많은 재료인가? 적은 돈? 많은 돈인가? 암튼 시간이나 노력 대비해서 맛이나 퀄리티가 진짜 가성비가 미쳤어요. 진짜 저녁에는 두찜 로제 찜닭을 먹을 건데 아, 닭캐팅? 그거에 성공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성공 못하면 그냥 시켜야지 뭐. 그럼 전 TV 보면서 먹을게요. 바이. 하위. 뚜르르르르. 뚜르르르르. 와, 냄새 미쳤다. It's chicken mo and four cheese ball. Four, four. Yeah. <laughs> 여러분 드디어 두찜을 시켰습니다. 언젠가는 먹게 되리라는 뭐 그런 설렘과 기대와 긴장과 그런 속에서 네고왕에서 만 얼마를 이제 할인하는 그 시기를 했잖아요. 그거를 제가 어제부터 했는데 실패하고 오늘도 실패할 것 같아가지고 친구들한테 부탁을 했는데 그중에 티켓팅의 신이라고 불리는 친한 언니가 아주 나이스하게 <laughs> 받아서 아주 주문해주셔가지고 드디어 이렇게 시켰습니다. 사실 오늘 영상은 이게 사실 메인이었어요. 이것 때문에 약간 만든 컨셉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감격스러워서 진짜 빨리 먹어야겠어요. 굉장히 흥분한 상태입니다. 뚜찜, 로제 찜닭 and 치즈볼. 이야, 뼈로 시켰습니다. 뼈로. 요, 당면. 당면은 그냥 둥근 당면. 막 꿀조합 뭘 추가하고 뭐 그런 거 많은 거 같은데 빨리 주문하고 빨리 먹어야 돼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다 기본으로 시켰어요. 와, 꾸덕한 것 봐. 촉촉. 뜨거워! 뼈그릇에 장갑 갖고 올게요. 휘리릭. <laughs> 아, 맛있다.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 맛있네. 유명한 이유가 있구만.
왜 두찜을 못 시켰냐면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저는 항상 기준이 치킨이에요. 이 돈으로 치킨을 시켜 먹는 게 더 낫지 않나? 약간 그런 기준이 있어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비싸요. 그래서 계속 약간 망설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네고왕 할인을 하고 그러니까 아 이거는 나한테 빨리 먹으라는 먹신의 개시구나 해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진짜 우리가 먹는 파스타 그 로제 소스 있죠? 그거에 가까워요. 레스토랑에서 먹는. 앞에 메뉴들은 약간 많이 퓨전이 된 느낌이었는데 얘는 진짜 그 파스타집에서 와우 당면 시켜먹는? 헉? 당면이 이렇게 다 불었네? 이렇게 이렇게 해줬어야 되는데 파스타집에서 시켜먹는 그 딱 그 소스. 와우. 로제의 유행을 일으킨 게 얘네인가? 얘네가 먼저인가? 아 맛있다. 고구마 맛있겠다. 아 맛있다. 꾸덕한데 꾸덕한 거에 비해서 소스가 꽤나 그렇게 부족하진 않은 것 같아요. This is 날개. 아, 너무 허겁지겁 먹었나? 너무 맛있는데요? 대망의 치즈볼! 이렇게 찍어서 우와 맛있다. 우와. 이거 먹어본 맛이야. 택배로 시켜먹는 치즈볼 맛이에요. 쿠케 치즈볼이 이거랑 좀 비슷했던가? 아니야, 쿠케 치즈볼이 좀 더 보드라운 맛이었고 이거는 맛있는데 막 조금 저렴한 치즈볼 맛. 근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어디서 먹어봤더라? BHC 쪽은 아닙니다. 로제 치즈볼. 아, 이거 어디서 먹어봤어? 모르겠어. 아무튼 약간 이마트나 그 대형마트에서 파는 치즈볼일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오, 떡도 들어있다. 이렇게 떡이, 지콩만한 떡이 들어있습니다. 휴지! <laughs> 너무 맛있다. <laughs> 제 입맛에 너무 잘 맞아요. 사실 이거 저희 언니가 먼저 먹어봤었는데 저희 언니는 별로였나 봐요. 근데 저는 저희 언니 입맛을 안 믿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했지요. 역시나 맛있습니다. 요게 같이 왔는데 이게 이 두찜의 뜨거운 열기에 다 녹았어요, 지금. 조금 말랑해요. 그리고 이것도 같이 옵니다. 이거 김이랑 이거 뭐야? 참기름인가? 참기름인가 봐요. 밥 먹어유. 이거 두 개를 여기다 비벼 먹으라는데 순살로 시켰으면은 비벼 먹기 수월했을 것 같은데 저는 뼈 파서 뼈로 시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비벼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야? 감자 고구마야.
어? 대박! 감자, 고구마 둘 다 들어가나 봐요. 감자가 있네? 저는 누가 뭐래도 찜닭보다는 치킨이긴 한데 치킨도 이렇게 로제 소스 말고 이렇게 국물 이렇게 자작하게 나오는 그런 게 있으면은 아니면 따로 찍어 먹을 소스가 온다든지 뭐 그런 게 있으면은 겁나 자주 시켜 먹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없어서 가끔씩 시켜 먹고 싶어질 것 같아요. 아, 당면이 여기 몰렸는지 몰랐네. 아이고, 다 불었어. 아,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 <laughs> 근데 모르겠어요. 지금 선착순 그거 티켓팅 해줘가지고 지금 신난 건지 아니면 그냥 오늘 영상의 주인공을 이렇게 딱 장식할 수 있어서 행복한 건지 아니면 진짜 그냥 너무너무 맛있어서 그런 건지 지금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도 행복한 먹시미가 되겠습니다. 갑자기 수상소감 재질. 아, 당면 진짜 맛있다. 이거를 무슨 당면으로 바꿔야 맛있다고 막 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당면이 중요한 게 아니라서 이 자리를 마지막으로 전 TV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워! 아. 야야. 잘 먹겠습니다. 로제 와인. 와인잔을 깨먹었어요. Cheers. 아하. 집순이가 불금을 보내는 법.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이 영상이 딱히 노잼이셨어도 좋아요와 구독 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 달지 마세요. 안녕!